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뒤에 있는 하얀색 외관에 굉장히 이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포입니다. 이 차량은 가장 마지막에 나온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으로서, 어, 굉장히 깨끗한 내외관을 자랑하고 있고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한 차량이기 때문에, 어, 더욱더 마지막에 나온 모델로서 깨끗한 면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킬로수도 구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서 더욱더 고객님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포 차량입니다. 굉장히 많이 찾으셨던 차량이기도 하고 남자분들이라면 디스커버리 포에 대한 로망이 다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한 관리가 철저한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네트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깨끗한 관리가 특 A급으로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라이트도 이쁩니다. 네, 진짜 전체적으로 보셔도 정말 이쁘고, 아, 이 차량 한번 타보고 싶다라고 가슴이 절, 절로 두근거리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디스커버리 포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한 가장 마지막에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번호는 이십일 나의 공사이삼 번, 차량 번호 공사이삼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아시겠지만 뭐 사륜의 차량인 건 당연히 아실 겁니다. 랜드로버라고 써 있고요. 이 차량은 내외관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이렇게 타실 때도 불편하지 않게 발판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 인승의 차량이고요. 어, 견인고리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한번 속안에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위에 쪽은 이렇게 열리고요. 반반씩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고 밑에 쪽은 또 여기를 눌러서 네, 여시면 또 이렇게 열립니다. 네, 캠핑을 하시거나 차박을 하시거나 혹은 진짜 견인고리를 이용해서 캠핑카를 가지고 다니실 때도 정말 유용하고 힘도 넘쳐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중간열이 삼 열 있고요. 맨 앞에 이 열까지 있고요. 또 맨 마지막 이쪽은 또 이 열까지 열리기 때문에 오 인승의 시트가 아니라 칠 인승의 시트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칠 인승이십니다. 음, 그리고 속안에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luggage 스크린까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 이것도 이렇게 빼서 뭐 밑에 쪽에 뭐 짐 같은 거 실었을 때 깔끔하게 관리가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네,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까지 굉장히 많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해드리니까 믿고 와주셔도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디스커버리, 네, 너무너무 <laughs> 이쁜 차량이고요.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차량인데 네, 이 차량을 찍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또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열어보시면 네, 검정색 내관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리얼 우드와 함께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팔걸이 쪽 깨끗하고 이 안쪽에도 보시면 뭐 라이트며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트 상태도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거기에 블루투스 기능이나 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중간 팔걸이도 깨끗하고 보조석 팔걸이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로 앞에 하나, 중간에 하나, 맨 뒤에 하나. 그래서 각 열마다 일 열, 이 열, 삼 열 전부 다 하늘을 보면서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굉장히 어, 좋은 느낌입니다. 네, <laughs> 튼튼하고 정말 좋은 느낌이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만 이천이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네, 한 번에 잘 걸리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핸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희한한 점이 있습니다. 네, 어, 그 점은 바로 이쪽이 이제 이 빵빵이라고 <laughs> 하죠. 네, 이렇게 빵빵 하는 게 아니라 요 라인 있잖아요. 이게 바로 크락션입니다. 크락션 이렇게 네, 울리는 차량이니까요. 어, 당황하지 마시고 이걸 꼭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엔 열선 있고요. paddle shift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왼쪽, 오른쪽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유리막 코팅, 네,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어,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네, 내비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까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주차하실 때 도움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어, 거기에 밑에 쪽에는 진짜 아날로그 디카입니다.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어, 남자의 감성을 자극시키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와 함께 프로토 에어컨, 네, 듀얼 프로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는 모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산악 모드도 있고 눈, 비, 뭐 이런 모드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번씩 보시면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서스펜션까지 전자 서스펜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산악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조금 길이 안 좋은 길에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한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인데 이렇게 볼 형식으로 돌리는 형식입니다. 네, 돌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여기 S 모드까지 있는 차량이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 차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어, 이 차량은 고객님들이 훨씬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 파킹 있고요. 차량 키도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족함 없이 편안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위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네, 뒤에 쪽 이 썬루프를, 위에 쪽 썬루프를 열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개별적으로 전부 다 달려 있는 건 아니고요. 앞에 것만 이렇게 열 수 있고 뒤에 거는 또 이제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뒤에 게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는 한번 봐봐야겠네요. 저도 <laughs> 조금 이따가 뒤로 넘어갔을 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뒤로 넘어왔는데요. 뒤에도 이렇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도 세 분이서 타실 수 있고요. 맨 앞쪽은 두 분, 뒤쪽은 세 분 타실 수 있고 그 뒤에 삼 열에는 또 두 분이 타실 수 있기 때문에 칠 인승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봤더니 어, 이렇게 스크린은 열리지만 어, 이 스크린이 뒤로 완전히 열리진 않습니다. 그냥 하늘을 볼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가 무지무지 좋고요. 어, 어딜 보시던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구나 라고 어, 믿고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열에도 송풍구 있고 밑에 쪽에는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남성적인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여성분들이 더욱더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외모를 보면 정말 이쁜 차량이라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가족 모두의 차량을 원하신다 그러면 바로 이런 에스유브이 디스커버리 포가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량 만나보시고요. 어, 그리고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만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뒤에 있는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사 차량입니다. 남성분들은 누구나 다 알만한 바로 그런 차량이고요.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도 무지무지 좋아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한 가장 늦게 나온 마지막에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은 칠 인승에 견인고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있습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깔끔하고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 유리막 코팅도 당연히 해놨습니다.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 번 더 꼼꼼히 보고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도 교환해서 고객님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깨끗한 차량 많이 가지고 오고 있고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으로만 골라서 찍고 있습니다. 네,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삼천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진짜 이 차량 뭐 여러분들 가장 많이 아시는 캠핑이나 차박용으로 가장 좋은 차량입니다. 온 가족 모두 다 타기에도 그렇고요. 어, 이 차량 타고 다니시면 아마 시선이 많이 받으실 겁니다. 굉장히 이쁜 차량이라서 네, 많이 많이 저도 지나가면서 많이 쳐다봤던 차량인데요. 아, 저 차량 너무 이쁘다라고 하면서 쳐다봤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갑자기 끝맺는 것 같네요. <laughs> 네. 어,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테니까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기쁜 하루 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